네, 스타트 하겠습니다. 강의가 진행 중입니다. 강의가 진행 중이고 지금 수강자의 피씨에서도 이 강의를 보고
강사가 코드를 실행합니다.
티티에스가 실행된 이후에 이렇게 개발 환경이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네, 같은 파일이 생성되고 안에 있는 내용 그대로 재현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사가 코드를 실행합니다.
네, 계속해서 강사의 액션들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강사가 코드를 실행합니다.
에스티티로
강사가 파일을 저장합니다.
에스티티로 context를 파악하고 티티에스로 지금 이렇게 해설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사가 코드를 실행합니다. 강사가 코드를 실행합니다. 강사가 코드를 입력하고 있습니다. 차집합 연산을 수행하는 코드를 따라 입력해주세요. 강사가 대칭 차집합을 출력하는 코드를 입력하고 있습니다. print 에이원 에이투를 입력하세요. 강사가 코드를 실행합니다. 강사가 에러가 발생하는 코드를 실행합니다.